Merry Christmas, everyone!
이렇게 귀여운 산타 할아버지가 있고요. 또 옆에는 짜잔! 우리 크리스마스 하면은 선물이 중요하잖아요, 또. 그래서 선물도 있고 위에는 우와, 멋진 종이 있죠. 크리스마스 리스를 함께 만들어봐요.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4분의 1로 오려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또 접었다가 펼치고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작은 종이로 변신을 하게 되죠. 원하는 색을 뒷장에다가 놓을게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이 생긴 게 잘 보이죠? 이 표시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위쪽에 보면은 종이가 한 장, 그 뒤에 또 한 장이 더 있죠? 두 장의 종이를 다 들어서 여기 모서리 부분이 아래쪽에 닿을 수 있도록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부분이 여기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눌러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아래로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몇 개를 접을 거냐면요. 빨간 색깔도 5개, 초록 색깔도 5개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빨간색과 초록 색깔을 하나씩 연결해 줄 거예요.
빨간 색깔 윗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종이가 벌어지죠? 이 벌어지는 부분에 초록 색깔 뾰족한 부분을 끼워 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들어서 이 사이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울 건데요. 처음부터 풀칠을 하진 않을 거고요. 먼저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확인을 할 거예요. 너무 이렇게 쑥 집어넣을 필요도 없고요. 동그라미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짝살짝 끼워주면은 마지막 부분까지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런 리스가 완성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뒤집으면은 짜잔! 멋진 리스가 보일 거예요. 근데 지금은 풀칠을 하나도 해놓지 않은 상태라서 이렇게 막 벌어지고 다 부서질 것 같죠? 그래서 이 모양을 기억하면서 다시 이제는 풀을 준비해 주세요. 끝부분에 풀칠을 하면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고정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끝부분에 풀칠을 하고 이렇게 하나씩 다시 끼워주는 거예요. 처음에 풀칠을 하지 않고 먼저 모양을 보는 이유는 풀칠을 먼저 해서 고정하면서 모양을 만들게 되면은 어떤 모양을 만들어야 될지 약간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모양을 만들어 보고 풀칠을 하면은 훨씬 더 쉽고 예쁘게 리스를 완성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뒤로 다시 뒤집어 주면은 너무 예쁜 리스가 완성이 되었네요. 딱 요렇게까지만 해서 산타나 예쁜 친구들을 이렇게 올려줘도 괜찮고요. 저는 이렇게 귀여운 스페셜 색종이 한 장을 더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리스를 뒤집은 다음에 여기 뒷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 스페셜 색종이를 배경 색종이로 이렇게 딱 하고 붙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쁜 색종이가 있다면 배경 색깔로 할 수 있는 색종이를 이렇게 뒤쪽에다가 붙여주면은 좀 더 귀여운 리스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뒤로 뒤집으면은 리스 바깥쪽에 색종이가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종이를 돌려가면서 가위로 이렇게 오려주세요. 리스는 잘리지 않게 뒤에 배경 색종이만 잘려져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오려주면 되고요. 뒤로 뒤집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종이가 오려져 있는 게 보이죠? 완성! 짜잔! 이번에는 귀여운 산타 할아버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는 모자, 얼굴, 그리고 몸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접어볼 거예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모자랑 몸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뒷장은 하얀색이 있는 단면 색종이를 저는 준비했고요. 이렇게 4분의 1로 오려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표시선이 보이죠? 그리고 이 표시선을 세로로 놓고요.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표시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먼저 빨간색을 뒷장에다가 놓을 거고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 표시선이 보이죠? 이 표시선을 세로 모양으로 돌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 비스듬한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그대로 이렇게 모아 접어줄게요. 한번 왼쪽 부분도 똑같이 가운데로 모아 접어주기. 그리고 종이를 들어서 여기 선이 있는 부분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그리고 종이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뒤로 뒤집은 다음에 종이의 모양을 이렇게 바꿀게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로 뒤집어주고 양 옆에 있는 대각선 표시선을 따라서 다시 종이를 이렇게 모아 접어줄 거예요. 위에 뾰족한 부분이 보이죠? 이 모서리 부분이 왼쪽에 올 수 있도록 그대로 꺾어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 뒤로 뒤집으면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근데 여기 뒤쪽에 뭔가 동그라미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죠? 우리 아까 전에 오리고 남은 종이가 있을 거예요. 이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그대로 오려줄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두 장이 생겼죠? 하나는 나중에 산타 할아버지의 코가 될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뒤쪽에 여기 모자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먼저 하나를 이렇게 모자 끝부분에다가 풀칠해서 붙여줄게요.
그러면 진짜로 모자 완성! 아까 전에 오리고 남은 종이 한 장을 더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빨간 색깔을 위쪽에다가 놓을 거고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이 보이죠? 이 표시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자를 가져다 대고 딱 1cm가 되는 부분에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1cm에 맞춰서 위로 올려 그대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표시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위로 올려 접을게요. 위쪽에 빨간 색깔 부분이 보이죠? 이 빨간 색깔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줄 거고요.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다시 펼쳐주세요. 우리 위쪽에 보면은 표시선이 보이죠? 그 표시선에 맞춰서 위쪽 종이를 아래로 내려 접을 겁니다. 그리고 뒤로 뒤집기. 종이의 방향을 돌리고 아래쪽에 있는 종이가 가운데 표시선에 올 수 있도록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위쪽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에 또 한 번 닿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눌러 접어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이 혹시 잘 보일까요? 그 표시선에 맞춰서 오른쪽에 있는 종이 한 장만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랫부분도 똑같이. 그 다음 또 한번 종이의 방향을 바꿀 거고요. 우리 이렇게 종이 살짝 들쳐서 보면은 가운데 부분에 표시선이 있잖아요. 이 표시선을 살짝만 1cm 정도 이렇게, 아니면 좀 더 많이 오려줄 거예요. 오려진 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 오린 부분을 들어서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종이 한 장만 살짝 펼친 다음에 지금 방금 만든 표시선에 맞춰서 그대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한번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덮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펼쳐서 이 아랫부분은 풀칠을 해줄게요. 그리고 윗부분에 있는 종이를 살짝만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접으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살짝 보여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펼치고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 풀로 살짝 풀칠해 줄 거예요. 표시선에 맞춰서 그대로 눌러 접어주기. 그러면 산타 몸통도 모두 완성! 자, 이제 모자랑 우리 몸을 다 접었으니까 딱 남아있는 게 한 가지 있죠? 바로 얼굴이에요. 저는 살색깔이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를 했고요. 이 색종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분의 1로 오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얀색을 뒷장에다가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자를 가져다 놓고 딱 1.2cm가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표시한 부분에 맞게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표시선에 맞춰서 또 한번 종이를 이렇게 위로 올려 접을 거고요. 위에 살색깔 부분을 여기 하얀 색깔 선에 맞춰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다시 펼치고 아래 부분도 펼쳐줍니다. 우리 위쪽에 보면 표시선이 보이죠? 그 표시선에 맞춰서 그대로 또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바꾼 다음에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아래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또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접었다가 펼칠 거고요. 위에 있는 부분이 요 아래쪽에 있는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그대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로 뒤집을 거고요. 모서리 있는 부분을 살짝씩 아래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뒤로 뒤집어주면 짜잔! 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아 보이죠? 우리 아까 전에 오려놨던 이 동그라미 있죠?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에다가 풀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눈, 코, 입을 그려줍니다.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모자를 한번 씌워볼 건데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모자를 씌워주세요. 눈이 살짝 가려졌네요, 이번 산타 할아버지는. 산타 모자 있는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꼼꼼하게 해주고 그 다음 얼굴 있는 부분에 살짝 끼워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몸이랑 이렇게 붙여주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완성이 되었겠죠? 근데 만약에 너무 저는 수염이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요 하는 친구들은 너무 긴 것 같아요 하면은 뒤로 뒤집어서 여기 모서리 부분을 다시 펼친 다음에 자세히 보면은 첫 번째 표시선이 있어요. 그 표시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위로 올려 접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모서리 부분을 꾹꾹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게 되면은 한번 뒤를 돌려볼게요. 짜잔! 수염이 좀 더 많이 없어졌죠? 아까 길었던 수염이 좀 짧아졌어요. 이 상태로 이렇게 붙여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이 상태로 한번 붙여줄게요.
꼼꼼하게 풀칠을 해주고 옷 위에 얼굴을 붙여줍니다. 저는 옷이랑 얼굴이랑 자꾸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뒤로 돌려서 불안하면 테이프로 한번 이렇게 붙여줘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죠? 그리고 다시 돌려주면은 짜잔!
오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아까 전에 준비했던 리스 위에 이렇게 붙여주면 크리스마스 리스 완성! 우리 다음번 영상에서는요, 예쁘고 귀여운 선물과 종을 한번 만들어 봐요. 그러면 안녕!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